섭리.
인생 행로의 삼 대 섭리.
아, 이쪽에서만 한, 이쪽에서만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쪽에만 인생 행로의 삼 대 원리.
인생 행로의 삼 대 원리.
이쪽에서 인생의 행로의 삼 대 원리.
인생 행로의 삼 대 원리.
삼 대 원리가 뭘까 궁금하지 않아요? 이, 이 말만 들어도 인생 행로의 삼 대 섭리가 뭘까 궁금하지 않아요? 궁금하신 분 손 들어보세요. 아, 궁금하신 분 손 들으시네요. 아, 좋네. 어, 성경 육십육 권이죠. 육십칠 권인가요?
육십육 권이요.
아니, 육십육 권이에요. 육십육 권 중에서 전도서의 말씀이 핵심적인 말씀이에요. 왜냐? 인생 행로에 대한 핵심적인 말씀들이 여기 다 있어요. 일 절부터 십 절 읽었죠. 그죠? 일 절. 다 같이 읽어요. 일 절. 시작. 일 절만. 시작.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아예 안 맞아. 왜 이렇게. 일 절만 시작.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있다고 그랬어요. 목적이. 예? 이 절 읽어봐봐. 이 절 재밌어. 이 절 시작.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아, 너무 재밌잖아요. 그렇잖아요. 예?
네.
이 말씀만 들어도 은혜가 되지 않아요?
됩니다.
낳을 때가 있으면 뭐가 있다고? 죽을 때가 있어. 근데 가치 있게 죽어야지. 그렇잖아요. 가치 있게 어떻게 죽을까? 예수 믿고 죽으면 돼. 간단한 방법이요. 예? 근데 예수 믿고 끝나는 게 아니야. 천국을 가느냐 못 가느냐, 그게 중요한 거잖아요. 천국이 있다고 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아멘.
네.
천국이 있죠?
아멘.
그럼 우리는 천국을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천국을 갈까? 어떻게 해야 천국을 갈까? 오늘 말씀 세 가지만 잘 들으면 돼. 그럼 천국 갈 수 있어요. 믿습니까?
아멘.
네.
하나님의 뜻이 어딘지 우리가 알아야 돼. 그리고 하나님의 기한이 있는 거야. 때가 있는 거고. 아무 때나 막 그냥 기도한다고 다 들어주는 게 아니에요. 다 들어주면 큰일 나는 거야. 하나님도. 그러니까 때가 있는 거예요. 기도했으면 그 때를 기다릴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할 일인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
주님이 지금 오신단 말이에요. 오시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때가 아직 안 된 거예요, 지금. 그럼 우리가 그 때를 따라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 주님 오시려면 기한이 있다는 거예요. 약속은 하셨지만 기한이 돼요. 어떤 사람이 창세기서부터 쫙 나온 구약에서 보니까 그때는 그때고 지금은 지금이잖아. 맞아.
저도 그거 부정하진 않아요. 그때는 그때고 지금은 지금이야. 그잖아. 어제 일도 내가 모르고 사는데 내일을 어떻게 알아? 응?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어제 일을 최선을 다했을 때 오늘이 있는 거예요. 오늘을 최선을 다했을 때 내일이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오늘도 최선을 다하지 못하고 살았는데 내일이 어떻게 올까? 우리 한번 이 시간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절대 주권적인 계획을 깨달아 알게 해주며 인생 행로에 대한 말씀이 오늘 전도서의 삼 장에 나와 있다는 말씀이에요. 전도서 삼 장만 읽어보시면 자동적으로 그냥 은혜가 돼. 은혜가. 기쁨이 넘쳐나. 평강이 넘쳐. 그리고 제가 그러잖아요. 맨 처음에 에너지. 에너지를 누가 만들어주는 거예요? 내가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 사람 중에서 쭉 처진 찬양만 하고 있어. 힘이 나야 되는데 처진 찬양만 하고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예요. 누군가는 야단을 맞더라도 힘차게 가는 거야. 보건소가 오든 경찰관이 오든 누군가는 힘차게 가야 되는 거거든. 그래야 오늘 예배가 아, 에너지 있는 예배다, 힘 있는 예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쭉 처지는 말씀만 하고 있으면 너무 힘이 드는 거예요. 듣는 사람도 졸립고, 네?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은혜가 되기 위해서는 누군가는 희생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아까 내가 이성민 전사님도 그랬잖아요. 예? 누군가는 나서서 줘야 되는 거예요. 똑같이 있으면 발전이 될 수가 없어요. 한 사람은 조용하고 한 사람은 큰 소리로 막 나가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에너지를 창출시킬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믿습니까?
아멘.
네. 우리 인간은 이 사실을 바로 알고 그 귀한 섭리를 깨닫게 될 때 그 어떤 형편에서든지 절망에 처하지 아니하고 보다 좋은 사건들에 임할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세 가지입니다. 첫째, 따라서 합니다. 인생의 행로에는 범사와 때가 있으면 알아야 된다. 범사에 때가 있으면 알아야 된다. 따라서 합니다. 범사에 때가 있음을 알아야 된다.
범사에 때가 있음을 알아야 한다.
이게 첫 번째. 때가 있네요. 범사에 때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무 때나 되는 게 아니에요. 오늘 솔로몬 왕은 잠언서 삼 장 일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천하에 범사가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우리 인생은 무엇이나 조급하게 생각하고 현실에 처한 환경에 의해 낙심하거나 실망해서는 결코 아니 된다는 거예요. 기도할 때 그러잖아요. 응답이 안 돼. 막 실망이 너무 커. 예? 너무 큰데 너무나 안타까워. 기도해놓고 안 된다고 자포자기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에이, 예수님도 없는데 뭐 씨. 에이, 응답도 안 해주는데 뭐 에이 씨. 나 몰라! 그리고 그냥 시험이 들어서 그냥 교회 안 나가! 가버려. 저는 그런 사람들을 화성에서 만났어.
상처 입고, 응? 가슴 아프게 하고, 뭐 감사헌금을 했다고 건축헌금을 했다고 십일조헌금을 했다고 막 시험 팍팍 들어가지고 저기 화성 아주 그냥 원수 같은 그런 화성 가서 살고 있더라고. 회사를 이끌고 가고 있더라고. 어떻게 큰 회사를 이끌고 가는지 난 이해가 안 가. 응? 그리고 큰 문짝으로 달마대사를 갖다 다 붙여놨어. 달마대사를. 야, 우상에 아주 대단한 회사들이 많아. 거길 다니면서 다 찢어버리고, 어? 안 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 길게면 백 세고 짧으면 오십 세예요. 죽어. 우리 다 죽게 되어 있어. 근데 죽고 나면 끝난 게 아니에요. 예수를 믿느냐 안 믿느냐 그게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예수를 믿었다라고 하면 천국에 입성할 수 있지만 안 믿으면 불지옥 삼천도나 천도에서 넘는 그런 불불불 끓는 그런 데 가서 한번 고통스럽게 하면, 저는 갔다 와봤어요. 진짜로 갔다 와봤어요. 천국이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꿈을 안 깼어요. 내가 꿈을 깨는 바람에 내가 그냥 아이고 이렇게 여기까지 서 있는 건데 안 깼으면 너무 좋더라. 너무 너무너무 좋다고 보니까 빨리 가고 싶은데 안 보내줘. 하나님이 빨리 가고 싶은데 내 마음대로 막 뛰어들고 가더라고. 안 살려주더라고. 계속 하나님은. 응? 깡패들한테 얻어 터졌는데도 죽을 줄 알았더니 안 죽고, 응? 살려주시더라고. 그래서 아, 여기에서 할 일이 내가 있구나. 아, 여기에서 내가 할 일이 있구나. 하나님은 그러지. 그리고 너는 본 그대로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전해라. 그랬더니 사장님들이나 이사님들이나 회장님들 다 놀래가지고 저 미친놈이래 나보다. 그런 데가 어딨냐 이거예요. 그런 데가. 그런 데가 어딨냐 이거예요. 근데 그들은 다 현실론자잖아요. 백만 원을 줘야 딱 맞는 거고, 맛있는 거 갖다 줘야 맞는 거고, 일을 줘야 맛있는 거고 하는 거고, 그렇잖아요. 딱 현실론자들이에요. 근데 영적으로 안 보이는 것을 그 사람들이 어떻게 이해를 할 수 있을까요? 내가 직접 몸으로 체험하게 해주시면 되는 거야. 딱 보니까 저 목사님은 정말 다른 목사님이네. 아니, 목사가 목회를 해야지 무슨 일을 해? 무슨 사업을 한다고 대표로 뭐 나가서 그래. 명함을 보니까 뭐 대표야? 그것도 철거, 남들 하지 않는 철거 같은 걸 일하고 있는 사람이 목사야? 그렇게 보는 사람들이, 색안경으로 눈 뜨고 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근데 그렇잖아요. 범사에 기한이 있고 때가 있다. 내가 심어주니까 그들이 바뀌더라 이거예요. 어휴, 본부장님이라다 갑자기 이제 목사님으로 바뀌었어. 내가 목사님으로. 목사님 어서 오세요. 저희 회사를 위해서 기도 좀 한번 해주세요. 제가 감사헌금 빵빵하게, 내가 감사헌금 하라고 그랬어요. 안 해도 돼요. 저 기도만 해드릴게요.
기도만 해드리고 갈게요. 근데 그렇게 보이니까 읽어도 내가 보이더라고. 근데 그들이 교회에 나오면 나는 이렇게 이게 천국만 말하는 거야. 이게 기분이 얼마나 넘치는지 몰라. 이제 때가 됐단 말이에요. 때가. 그거를 기다리기 위해서 그 얼마 동안은 기도하고 얼마 동안 막 투절투절하고 하나님한테 원망하고 제가 그러지 않았겠어요. 그렇잖아요. 근데 시간이 흐르니까 오늘 야, 범사의 삼 장 일 절에 전도서 삼 장 일 절 말씀이 어떻게 나의 딱 그 말씀을 어떻게 갖다 놓고 이렇게 때를 맞춰놨을까? 너무 깨달아. 한 주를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너무너무 기분이 너무너무 좋았던 거예요. 오늘 우리 성도님한테 어떻게 하면 이 말씀을 가서 전해 은혜스럽게 말씀을 증거할까? 이렇게 고민하고 고민하면서 왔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저 썩을 것들이 대면 예배 드리지 마라. 시험을 딱 주네. 하나님, 돈을 벌었으니까 벌금 내야지 맞는 거잖아요. 요즘 제 성, 저 종합소득세 낸 것만 해도 이천만 원 넘게 냈어요. 이, 이 정도면 건전한 사업가 아닙니까? 일반 사업가들 이런 식당에서 누가 어떻게 이천만 원씩 종합소득세를 내요? 그런 사람 없어. 낼 사람 없어. 아무도. 너는 냈어요. 따뜻하게 냈어요. 요번에 부가세 신고하는데도 세상에 육천만 원이야. 본가, 부가세 신고만 하면 육천만 원. 그렇게 돈을 많이 벌었다는 거잖아요. 아, 수입을 냈으니까 당연히 하나님한테 드려야지. 나라한테 드려야지. 하나님, 너 죽으면 죽으리라고 에스더가 말한 것처럼 저는 갈랍니다. 끝까지 그 벌금 무서워가지고 예배를 못 드린다면 방성한 목사가 천하의 방성한 목사가 아니지. 그렇잖아요? 예? 이천만 원 냈는데 내가 끝까지 몇백만 원도 못 내겠어요? 난 그런 마음으로 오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증거도 좋다 이거야. 어? 우리 하나님이 누구 편? 내 편이니까. 믿습니까?
아멘.
야, 이렇게 막 뜨겁게 막 박수도 쳐주고 그러는데 우리는 너무 조용해. 이거 은혜스러운 말씀 아니에요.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가겠다는데, 야, 다른 사람들은 그러지 못해갖고 벌금 낼까봐 겁이 나가지고 숨어있어, 숨어있어. 그런 게 어딨어. 주기철 목사님이나 손양원 목사님들 그때의 정신을 우리가, 응? 요즘에 그런 정신이 없단 말이에요. 예? 맨 누가 목사님 앞에서 나서니까 저 목사님 미쳤다 이렇게 말하지 정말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은 없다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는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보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천하에는 범사와 기한이 있고 그 목적이 이를 때가 있는 줄을 믿고 소망 중에 기다릴 줄 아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주시는 때를 잘 포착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 때라는 건 기회입니다. 기회. 그 기회가 우리가 수없이 옵니다. 수없이 와. 근데 그 기회를 포착하는 사람만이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근데 기회가 왔는데도 넘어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근데 이선미 전도사님은 기회를 잘 잡았어. 어? 협력자도 잘 만났어.
아멘.
네.
어. 이제 때를 놓치면 안 되는 거야.
아멘.
그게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아멘.
꼴사나워도 아유 더러워도 참고 협력해서 가는 거야.
아멘.
아멘.
그게 좋은 거예요. 좋아. 예?
네.
솔로몬이, 솔로몬 왕이 그걸 잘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셔갖고 세상에 한 명도 건드리기 힘든데 삼천 궁녀를 줬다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되는 얘기냐고. 그렇잖아요. 소설 같은 이야기지만 우리 하나님이 보시기에 얼마나 기뻐했으면 그렇게 좋겠냐 이거예요. 예? 여러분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믿습니까?
아멘.
진짜 성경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직역한다면 때가 있는 거야. 기회가 있는 거야. 그 기회를 잘 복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영국의 성직자 유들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유들이라는 사람이 기회를 잘 포착하는 것은 유일의 무기라고 얘기했어요. 기회를 잘 포착. 근데 기회를 잘 포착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 그죠? 제가 한번 하도 힘들어갖고 로또 복권을 한번 몇 장 사봤어. 로또 복권. 에이, 나도 하나님 재수 좋은 놈이니까 로또 복권 하나 당첨시켜주시겠지? 에휴, 돌아서서 그 돈 가지고 차라리 양로원이나 가서 <laughs> 맛있는 거나 사주지. 꽝이더라고, 꽝. 다섯 장을 샀는데 꽝이야. 야, 요거는 우리 하나님이 내 편이 아니시더라고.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도 그건 안 좋은 거야. 그죠?
아멘.
방성현 목사는 발 아니라면요 빨리 돌아서는 사람이 방성현 목사예요. 저는 아주 그냥 아, 주님이 아니라면 바로 돌아서 버려요. 예? 그 주님의 좀 귀를 귀를 참 잘 타는 사람이 또 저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오랫동안에 제가 이천칠 년도에 새은혜 교회를 설립을 했어요. 이천칠 년도면 엄청난 기간이, 그죠? 십 년, 이십 년, 예? 이런 기회가 다른 사람들은 아니 개척교회라고 그러죠. 저희들은 개척교회라고 얘기해 본 적이 없어요. 개척을 그때 했는데 무슨 또 개척교회냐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조그만 목사가 조그만 교회를 두 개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 서울시하고 여기서 하고 있잖아. 어떻게 돼도 안 망하고, 그잖아요.
아멘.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시면 한 개도 하기 힘들어 죽겠는데 두 개나 하게끔 만들어 주시냐고 그잖아요.
아멘.
나는 그 자부심을 가져. 교회 안 망하게 해주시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그리고 대, 내일 계약을 할 건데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멋진 예비된 곳이 있는 거야.
야, 그래. 저기서 참 아름답게 잘 꾸며서 하면은 누가 시끄럽게 한다고 여기서처럼 시끄럽게 한다고 떠들어서 막 신고할 사람도 없고.
아멘.
공기 좋고, 예? 우리 회사 사장님들 내가 마음껏 데려와서 예배 드리면 되고.
아멘.
네.
얼마나 좋냐고. 그리고 이민아 선교사님 오셔서 워십도 한번 쳐주면 더 좋고. 예?
공간은 좀 적어요. 이것보단 적고.
어, 거기 또 요양원이 가까워서 좋고. 예? 얼마나 좋냐고. 다 좋아. 근데 다른 데 가면 있잖아요. 돈 쓰는 데더라고. 저는 다른 데만 가면 다 돈 써. 돈 쓰러 가. 근데 화성에만 가면 돈 벌어.
아멘. 아멘.
예비된 곳이잖아. 여기 예비된 곳 아니면 어떻게 했냐고. 그잖아요.
아멘.
제가 오늘 한 저번 주에 있잖아요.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하나님, 한 주 동안에 철거 일들은 다 연기되고 한 달, 두 달 다 연기되고 나 뭐 먹고 살아요? 하나님, 큰일 났어요. 성현아, 네가 잘하는 거 있잖아. 제가 잘하는 거. 그렇지. 너 나한테 안 준다고 땡깡 쓰는 이게 네가 그거잖아. 땡깡 땡깡 버리는 거 그잖아. 그거 해봐. 혹시 내가 돌을 던질 줄 아냐? 돌을 하나 던져줄 줄 아냐? 예. 막 기도하고 막 그냥 부르짖고 막 찬양 크게 틀어놓고 막 그러니까는 옆에서 효성의원의 아가씨들이 둘이 와가지고 목사님 너무 크게 틀어놓고 시끄러워 죽겠어요. 와서 같이 찬양해. 그러면 되잖아. 뭐 시끄러 시끄럽게는 얘 교회 다닌다면서 그, 그 교회 가짜로 다니는 거잖아. 찬양이 시끄러우면은 그게 저기요. 그래도 좀 조용히 원장님이 좀 원장님들이 모시고 와. 같이 찬양하게 기도하게. 그럼 좋잖아. 얼마나 좋아. 아니 고발하려면 고발해. 고발해 고발해. 까지가 내 벌금도 이천만 원씩 내는 사람인데 내가 그까지 신고해. 네, 신고해. 그러니까 아무 말도 않고 그냥 네 알겠어요. 찬양하라 내 영혼아. 조용하게 찬양하니까 너무 좋은 거야.
아멘, 아멘.
그렇게 만들어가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정말로. 그래서 하나님 한 주 동안 사는데 어떻게 살아야 될지 걱정이 됩니다. 다 연기되고 어떻게 됩니까? 그랬더니 서성원 부동산 사장님이 전화 와갖고 박 목사 지금 뭐해? 코로나 잘 이기고 있지? 어이 그러면 덕분에 잘 이기고 있어요. 내가 이거 철거권하고 거기 부동산 청소할 것도 줄 테니까 빨리 와. 그래서 가서 이제 딱 했더니 두 건을 한꺼번에 두 건을 한꺼번에 주는 거예요. 두 건을.
아멘.
내일 이제 청소도 해야 되고 철거도 해야 되고 막 그래야 되는데 하, 땡깡으로 기도했잖아 지금 하나님한테.
아멘.
네 잘하는 거 있잖아 하나님. 땡깡으로 기도하니까 해주잖아요. 얼마나 감사해.
네.
그러니까 이선민 전사님 이곳에 기도로 많이 쌓이는 곳이에요. 기도 많이 하세요.
아멘. 아멘. 아멘.
많이 역사할 겁니다. 제가 안타까운 게 뭐냐면 제가 목회만 했더라면 전도를 좀 했더라면 성도들이 많이 좀 와서 했을 건데 안타깝게도 성전세를 누군가는 감당을 해야 되잖아요. 우리 성도들한테 오십오만 원 낼 수 있는 성도자들이 없어.
아멘.
없다니까요.
아멘. 전기세 이십사만 원이에요, 또.
그러니까 가만히 앉아서 팔십만 원도 그냥 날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걸 누군가는 해야 될까? 하나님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할 테니까 하나님 좀 제가 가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 기도를 했어요. 가라. 가라. 열방을 향해서 가라. 예.
아멘.
그 열방이 어딘지를 가르쳐 주셔야죠. 이것 저것을 가르쳐 줬는데 없어. 대답이 없어. 근데 한 군데 딱 가는 거야. 아, 화성을 딱 갔어요. 어? 이상하다. 화성에 가서 돈을 벌게 해주고 십만 원 되든 이십만 원 되든 삼십만 원 되든 막 벌게 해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야, 목사님 오늘 십일조는 얼마나 해야 돼요? 이십오만 원 벌었으니까 이, 이십오만 원 해야죠. 한 주에 이백오십만 원 벌었으니까 이십오만 원 해야 되잖아요. 하나님은 철떡같이 하는 거예요. 그냥 하는 거야.
아멘.
하는 거야. 그래 만들어주잖아요. 이렇게 만들어주니까 여러분들도 땡깡의 기도를 한번 해보라니까. 방성현 목사만 하는 게 아니라 한번 해봐. 해보고 그리고 때를 기다려.
아멘.
우리가 때를 기다리지 못하니까는 그냥 내가 급하잖아. 내가 급해. 성전세도 내야 되고 밥도 먹어야 되고 돈도 갖다 내고 이것도 내고 저것도 내고 내가 급한 거야. 하나님은 한, 절대 안 급해. 하나님은 절대. 하나님은 절대 안 급해. 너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하나씩 하나씩 연결해 주는 거지 그건 절대 안 해주는 거예요.
아멘.
눈물의 기도, 피의 눈물의 기도를 해줘야 하나님께서 좋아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두 번째 논지는 인생의 행로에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 하나님의 뜻이 있다. 인생 행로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천하의 범사가 기한이 있고 하나님의 섭리한 것이고 그 모든 목적이 이루어진 것도 하나님의 뜻을 위한 것이다. 제가 기도, 땡깡 기도를 하라 그랬잖아요.
아멘.
땡깡 기도를 했을 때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으니까 하라는 거예요. 내가 너한테 종물을 주기 위해서 기다, 준다고 하는데 기도를 안 해. 아이고 하나님 사십 도 날씨가 이렇게 더운데 어떻게 더운 데서 기도를 해요? 땀 뻘뻘 하는데. 저는 이열치열 난 그걸 굉장히 좋아해요. 더위는 더위로 풀어라. 땀 뻘뻘 흘러 막 비 오듯이. 하나님 죄송합니다. 양복 벗겠습니다. 너무 더워서. 그래 그것도 내가 봐줄게. 하나님 넥타이도 풀겠습니다. 그것도 봐줄게. 와이셔츠도 풀겠습니다. 그것도 봐줄게. 런닝구도 벗겠습니다. 더, 너무 더우니까 땀이 뻘뻘 흘리니까. 그래 기도만 끊지 말고 계속 기도해라. 내가 너희들에게 에덴 동산을 주지 않았느냐.
그때 옷을 입었느냐? 옷 다 벗고 살았다. 그래도 아름다웠다. 그런데 네가 네가 죄 하지 말라는 그 죄를 지어서 이렇게 만들어 옷을 입고 만들었잖냐. 나는 옷 입고 다니는 걸 싫어한다 이거야. 어? 옷 벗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다 해라 이거야. 그렇게 만들어줬는데 너희들이 이렇게 만들지 않았느냐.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저번 주에도 기도하시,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따라서 합니다. 기도하면 된다.
기도하면 된다.
기도하면 된다.
기도하면 된다.
에너지라고 했잖아요. 에너지. 힘차게 하셔야지 힘이 나지. 그렇잖아요?
아멘.
기도하면 된다.
기도하면 된다.
범사에 때가 있다.
범사에 때가 있다.
하나님의 뜻이 있다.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
목적이 있다.
그 목적이 이루어지면 여러분의 기도는 다 들어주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견딜 수 없는 질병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제가 오백이십팔 장 찬양을 굉장히 좋아해요. 병든 내 몸을 고쳐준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 예? 왜 안 믿느냐 말이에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백이십팔 장 일 절만 부르겠습니다.